다시 뒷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뒷판은 조금 더 다트가 크니까 잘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요 까만색은 원래 다트고요. 요 안에 빨간색이 지금 만들어질 다트예요. 자, 그럼 안에 있는 빨간색 위주로 이쪽을 먼저 한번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밑단으로 가서 밑단을 그릴 거예요. 아, 제가 좀 반대로 있어가지고 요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표시를 하고, 그 다음에 송곳으로 12cm 내려와 있는 요 꼭지점을 잡고 요렇게 틀어서 첫 번째 빨간색 1cm만 줬던 다트, 아, 다시 가볼게요. 요렇게 갔잖아요. 요렇게 갔는데 원래 다트도 표시해 주시고 원래 다트도 표시해 주시고 지금 수정한 1cm 다트를 표시를 하시는 거예요. 여기. 그 다음에 수정한 1cm 다트가 오고 원 자리에 오면 요 다트가 남죠? 뒷판에는 이만큼 좀 크게 있었잖아요. 0.5인데 0.4 정도, 0.4, 0.4, 0.8 정도 되는 다트가 생기는 거죠. 그렇죠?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고정을 하고, 고정을 해놓은 다음에 움직인 애가 얼만큼 움직였냐면 1cm만 했고 치마 길이가 같으면 앞뒤판이 거의 비슷합니다. 네, 그래서 요만큼 이동을 한 거예요. 요게 우리가 4 내지 5cm쯤 될 거라고 했잖아요. 쯤. 그쵸? 그래 놓고 이제 1번을 했으니까 이제 2번을 가야죠. 스커트 여기 표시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어디까지였는지 표시해 주시고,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, 아, 약간 밀렸다. 표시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허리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서 첫 번째 다트는 여기였고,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1cm로 줄인 애는 여기고, 되셨죠? 그 다음에 송곳으로 콕 찔러서 얘가 제가 줄인 다트 1cm만 이렇게 왔어요. 1cm. 그래 놓고 보세요. 빨간색으로 해놓은 다트가 있으면 거기서 거기만 했고 나머지가 다트가 남아 있잖아요. 그 다트를 여기다 또 표시를 해요. 자, 해놓고 이제 3 가야죠. 옆으로 와서 그 다음에 밑단도 어디까지 넓어졌는지 우리가 그래도 좀 짐작은 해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어졌고, 그 다음에 밑단은 이랑 옆선은 이렇게 왔고, 그 다음에 힙라인선, 가장 넓은 힙라인선은 너츠가 돼야 되니까 힙라인선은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요. 그 다음에 빼면 여기 다트에 꼭지점이 있거든요. 자, 그럼 여기 허리가 약간 이렇게 각이 좀 졌어요. 각이 좀 진 거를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. 곡자로 중심 쪽이 휘어 있는 거로 해서 반과 반 사이를 정리해 주시고, 반과 반 사이를 정리해 주시고, 2분의 1이라 좀 안 되는데 정리는 우리 저번 시간에 해봤으니까. 그리고 아까 앞판의 옆선 길이랑 마찬가지로 얘도 1cm 잘라 먹고, 근데 거기서 잘라 먹는 게 아니죠. 키워야죠. 키워서 앞판도 여기 2 내지 2.5cm 키웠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얘도 그만큼 키워서 기대서 어딘가에서 덜커덕 옆선이랑 만났어. 그럼 걔랑 이렇게 키우고 난 다음에 키웠죠? 그 다음에 밑단 1cm 올라오고, 그 다음에 곡자로 스커트 전체의 중간보다 앞쪽으로 가게끔 해서 약간 앞쪽에 있는 애랑 이렇게 맞춰주세요. 이렇게 맞춰주세요. 깎아 먹으셔야 돼요. 그럼 얘도 여기가 뒷중심 골선으로 할 거고요.
그 다음에 여기도 식서 방향은 뒷중심을 중심으로 해서 얘를 식서 방향으로 할 거고요. 식서 방향은 패턴마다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얘는 이제 뒷판이 되는 거죠. 이제 거꾸로 있어서 그런데. 그 다음에 허리선은 약간 곡자로 하시는 게 더 편하긴 하세요. 우리 5cm 하나, 둘, 셋, 5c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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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cm grading을 하셔서 5cm 요크 5cm예요. 네, 하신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야 돼? 꼭지점이랑 연결을 해도 되고 약간 틀어도 될 것 같아요. 네, 꼭지점이랑 연결할게요. 꼭지점이랑 제가 아까 가운데 여기에요. 가운데 여기에요. 연결을 하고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다트를 합이 0.4, 0.4쯤 되는, 그거보다 작을 수도 있는 다트를 요크에다가만 해주세요. 나중에 MP라는 걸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야 입체가 돼요. 그 다음에 얘가 좀 많이 휘어 있어서 요 꼭지점이랑 다트의 꼭지점이랑을 연결을 하면서 요거는 이제 또 자를 선이에요. 요거를 잘라서 플리츠 주름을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MP, manipulation이라고 하는 MP 다트를 접을 거예요. 봉제를 할 게 아니고. 뒷판은 요렇게 해주세요. 앞판은 했던 대로 그대로 놔두셔도 돼요. 뒷판만 요렇게 수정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